제가 아, 국회의원이 저희 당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국회의원도 다 나름 성격이 달라요. 근데 저는 좀 이미 당에서 이제 소시파로 완전히 찍혀 있고요. 찍혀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나쁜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또 되게 좋은 거거든요. 근데 제 이미지를 보면서 맨 처음에 굉장히 제가 조용하고 저 여성스럽고 그러니까 좀 그럴 줄 알았나 봐요. 저도 유약한 사람이거나 이런 사람이라고 생각했다가 뜻하지 않게 제가 좀 강성인 것보다 이렇게 비춰져서 아, 소시파로 일단 분류가 확실히 되고 있습니다. 뭐 저희 당의 지금 당면 목표, 앞으로 나아갈 그 목표는 사실은 정해져 있습니다. 어떤 거냐? 민생을 안정시켜야 되겠죠. 그리고 국가의 정체성을 확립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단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집권이지요. 집권을 위해서 나아가고 집권하지 못하면 저희는 죄인이 되는 겁니다. 지난 대선에서 졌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민생이 파탄났지요. 민족의 정체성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친일사관이 다시 등장했거든요. 그리고 시장 자율경제를 부르짖는 뭐야 이거 뭐 뉴 뭐 라이트인가 뭔가 이런 이상한 사조가 다시 이명박에 밖에 사라졌던 아, 그러한 이상한 사조가 다시 등장을 해서 민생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율경제가 무엇입니까? 자율경제는 힘 있는 사람과 힘 없는 사람이 둘이 쌍방간에 합의를 하라는 건데 힘 있는 사람과 힘 없는 사람이 어떻게 동등한 합의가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 회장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유연한 사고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요번에 보니까 우리 또 에스엔에스 방에서 제가 저희 지역의 동지들한테 또 공격을 받았나 봐요. 한 이, 삼 일 전부터. 근데 제가 왜 공격을 받았는지 사실은 잘 몰라요. 그냥 제가 열심히 활동하는 제 동지 글에다가 좋아요 한번 눌러준 거 가지고 이렇게 공격을 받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전혀 대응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 대응을 하지 않느냐? 동지와 동지가 부딪혀서 싸우려고 우리가 카페 만들어서 활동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맞지요? 네. 그러면 제가 이해하고 품어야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가 저희 당에서 같이 활동을 할지 아니면 외부에서 활동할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재명을 지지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한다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그 동지를 공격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분의 칼날이 우리 동지를 향하는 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활동하는 데 있어서 에스엔에스 공간에 들어가 봤더니 적을 공격하지 않고 전부 동지만 공격하고 있는 이런 사람이 있다면 정말 이거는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가 다시 영 점 칠삼 퍼센트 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화근거리를 만들 수 있거든요.
앞으로 여러분들도 무대응이 삼팔장이라 그러는데 여기 또 자꾸 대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대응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뚜벅뚜벅 잊지 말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차근히 가면 앞으로 우리가 도달해야 될 목표점에 정확히 갈 수 있습니다. 옆에서 누가 찌르더라도 괜히 같이 반응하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촛불 행동에 제가 거의 빠짐없이 지금 나가고는 있거든요. 물론 민사 모임, 모임에도 제가 거의 빠짐없이 나오죠. 왜 그러냐. 여러분, 제가 재작년에 청주에 처음으로 위원장 도전하러 왔을 때 그때 이재명 지지 모임 딱 했을 때 열 명도 채 안 모였었어요. 그때부터 제가 일 년 넘게 한 번도 거의 빠지지 않고 그 모임에 나간 이유가 있는 겁니다. 호스트가 없잖아요. 충북에 이재명이나 새로운 정치, 대중정치 꿈꾸는 그러한 동지들이 모일 수 있는 공간에 그냥 밀알 같은 몇 명이 모여서 시작하는 데 있어서 제가 그 밀알에 힘을 좀 보태주려고 계속 나갔던 겁니다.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힘이 벌써 육칠십 명씩 모이는 모임이 됐지 않습니까? 이제 앞으로 더 나아가면 이 모임이 두 배, 세 배 커져서 다음 대선에서는 분명히 충북에서 우리 민사모가 중심이 돼서, 물론 거긴 저희 상당구도 중심이 될 겁니다. 정권 교체 제 천봉에 누가 서야 되겠습니까? 민사모가 서야 합니다. 전 믿겠습니다. 그때 제 눈에서 배신하지 마십시오. 나는 여러분들 믿고 대선에 몰빵하러 충북에 있을 겁니다. 아셨죠? 네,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